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 상승 추세 종목 보겠습니다. 에스케이씨 많이 올랐네. 아, 에스케이씨. 아, 이거, 이거 추천 주고 싶었는데. 아, 에휴, 많이 올랐네요. 엘에스 에코에너지, <clears throat> 태성, 파미셀, 에스피지, 예, 에스피지. 내 고객 에스피지 샀나? 에스티엑스 엔진, 율촌화학, 경동나비엔, 필옵틱스, 에이비엘바이오, 가온전선, 펌텍코리아, 에스오일, 예. 제이엔티씨, 삼천당제약, 에스티팜, 엘에스일렉트릭, 대웅제약, 에스케이하이닉스, 덕산네오룩스, 이스 스페셜티 케미칼, 코오롱티슈진 클래시스, 예, 엘에스마린솔루션, 시프트업, 삼양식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세방전지, 종근당, 효성중공업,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엔캠, 루닛, 케이티, 두산, 테크윙, 넥스틴, 에이치디 현대미포, 젠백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아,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카페이십사, 바이넥스, 대한전선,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제룡전기, 파크시스템스, 한진칼, 지누스, 코스모화학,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 코스맥스, 현대모비스, 안랩, 케이씨텍, 기업은행, 셀트리온, 한국카본, 한화엔진, 브이티, 주성엔지니어링, 에이치디현대마린엔진, 삼성중공업, 에스케이, 에스케이바이오팜. 요 밑에 거는 조정인지 하락 전환인지 잘 보세요. 아, 그 다음에 시총 오천억 이하도 불러드릴게요. 요거 튀면 상한가입니다. 예, 이런 종목은 튀면 상한가예요. 빠지면 뭐 하한가도 가능. <laughs> 반대로. 예, 시총이 작으면 그래요. 아이씨디, 까미유엔씨, 와이씨캠, 에이팩트, 로보티즈, 코칩, 엔젤 로보틱스, 기가비스, 로보스타, 아이패밀리 에스씨, 유니퀘스트, 마녀공장, 유니테스트, 제닉, 샘씨엔에스, 큐리옥스바이오시스, 아미코젠, 녹십자엠에스, 원준, 신라젠, 서연이화, 인성정보, 이엔셀, 사면, 이노스페이스, 일성건설, 에브리봇. 보니까 로봇주가 반등이 나왔네요. 큐렉스, 유일로보틱스, 엑시콘, 유바이오로직스, 삼성공조, 뉴로메카, 대원전선, 진원생명과학, 현대 에이디엠, 동훈아나텍, 동신건설, 지엔씨에너지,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켐트로닉스, 일신석재, 디엑스브이엑스, 로체시스템스, 이렌시스, 티에프이, 라이컴, 원텍, 오리엔탈 전공, 청담 글로벌. 보니까 화장품 관련주도 반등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진양산업, 제닉스, 이녹스 첨단소재, 동성화인텍, 태광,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엘케이삼양, 한국비엔씨, 인텍플러스, 경남스틸, 신원, 현대무벡스, 삼화전기, 셀리드. 요 밑에 거는 하락 전환인지 잘 보시고요. 이상입니다.